됐나 이거? 네. 메이킹 안 잡혀. 뭐임 이거.
너 뭐하냐? 뭐야, 나 했었던 게 있어.
그 왜? 했었던 게 있었지 그럼 뭐. 아니 메이킹 됐다. 카메라 찍기 겁나 어렵네. 아니 이거 보고 어떻게 게임하라고. 아니 아이씨 겁나 어려. 야.
야 이거 못해.
일단 이렇게라도 뭐 찍어야 되는데. 인생.
야, 쟤 일로 와봐.
아니야 잠시만. 아 존나 어려워. 아이씨. 어떻게 하라고요 이거를. 님들아. 님들아. 찍기가 어렵네 이거. 본 실력이고 야.
2년 만에 첫 번째
하나.
지금 제 동생 지금 찍고 있거든요.
왜 이렇게 어렵지?
보이시죠?
아, 나 이거 레벨업 겁나 하네, 씨.
야, 이거 봤어?
많이 죽었다. 수류탄? 야, 오케이. 2kill.
The red team is in the lead.
이거 너무 찍기가 어려워. 님들아. 찍기가 되게 이거 어렵네. 그냥 진짜 게임하면 20kill은 그냥 기본이던데. 이게 뭐라? 아, 튀어. 야, 야!